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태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앞 시간에 이어서 실무적인 내용 중에서 이진 검색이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 알고리즘에 대한 내용을 간단히 좀 말씀드리면, 자, 검색, 서치, 검색이라고 하는 거. 자, 이진 검색이라고 하는 것도 자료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검색은 주어진 자료 중에서 조건에 맞는 자료를, 내가 원하는 자료를 찾는 것, 찾는 것, 이거를 우리가 검색이라고 하는데, 이진 검색이라고 하는 것은 검색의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이진 검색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자료가 크기 순으로 정렬되어 있을 때 중간의 자료를 먼저 검색을 해서 위치를 검색을 해서 내가 찾고자 하는 키, 내가 찾고자 하는 값과 일치하는지를 판단해 가면서 내가 원하는 자료를 찾는 그런 방법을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무슨 얘기인지 실제 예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은 자료가 있다라고 할게요. 그 중에서 내가 키 4라고 하는 값을 찾으려고 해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 자료들 중에서 이렇게 정렬이 먼저 일단 되어 있어야 돼요. 자료가 정렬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가 찾고자 하는 값 4를 찾고자 해요. 4를. 자, 그러면 이진 검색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기본적으로 중간의 위치를 먼저 구해요. 중간 위치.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중간 위치 값하고 내가 찾고자 하는 값하고 비교해 가면서 찾는 거예요. 같은지. 자, 그러면 중간 위치를 계산을 하는데, 이 중간 위치를 계산을 할 때는 지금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자료가 이렇게 쭉 있다 그러면 이 위치 있잖아요. 요거는 첫 번째, 요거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에서 그 위치 있죠. 이 위치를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위치를 가지고 이 자료를 가지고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자, 그래서 중간 위치를 구하는데, 중간 위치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이렇게 구하면 돼요. 중간 위치는 이 로우라고 하는 게 이제 처음 값이에요. 처음 위치. 처음 위치. 그 다음 하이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위치. 마지막 위치. 자, 그래서 처음 위치와 마지막 위치를 더해서 2로 나눠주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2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지지 않으면 이렇게 int가 붙었으니까 정수화해서 정수값이 되는 곳이 그 위치가 되는 거죠. 알겠죠? 자, 그러면 이 중간 위치 구하는 이 공식, 이진 검색에서는 이 공식 가지고도 문제가 나와요. 근데 뭐 공식이라고 하는 게 크게 어려운 게 아니라 처음과 마지막을 더해서 2로 나눠주면 되더라 이거죠.
알겠죠? 자, 그러면 일단 처음은 여기고요. 마지막은 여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중간 위치를 계산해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중간 위치를 계산해 보면 1과 7을 더해서 2로 나눠요. 그래서 그거를 정수화하면 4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 번째 얘가 중간 위치가 된다 이거죠. 알았죠? 그래서 이렇게 중간 위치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찾고자 하는 값하고 중간의 값하고, 그러니까 네 번째가 이제 중간 값이잖아요. 그래서 네 번째 위치한 값과 내가 찾고자 하는 값하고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지금 나는 4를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4. 그래서 네 번째 중간 위치에 있는 값 요거하고 내가 찾고자 하는 값하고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그때 비교했더니 어때? 같아요? 다르죠? 자, 다르면서, 자, 여기 보세요. 다르면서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은 4인데 중간에 위치한 값은 5죠. 그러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값 4보다 중간 위치에 있는 값이 더 크죠? 그죠? 자, 이런 경우는 변해요. 뭐를 변하게 하냐면 이 마지막 값을 변하게 하는데 어떻게 변하냐면 중간 값보다 하나 적은 위치로 변화시켜줘요. 자, 왜 그러냐면 보세요. 이 전체 중에서 중간값하고 일단 내가 찾고자 하는 값하고 비교를 했어요. 비교를 했더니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중간값보다 적어. 그러니까 중간값보다 작다는 얘기는 이 이후에는 있단 얘기 없단 얘기예요. 중간값 이후에는 있단 얘기 없단 얘기예요. 없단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다음에는 여기를 찾아볼 필요가 없잖아요. 중간값 이후는 중간값도 아니고 중간값 이후는 찾아볼 필요가 없잖아요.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중간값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검색 범위를 반절로 중간값 이전까지로 이렇게 줄여가기 위해서 하위 값을 변경시켜줘요. 어디로? 중간값보다 하나 적은 곳으로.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자, 다시. 자, 항상 이진 검색이라고 하는 것은 중간에 위치한 값과 내가 찾고자 하는 값하고 비교를 하는데 같다 그러면 그냥 끝나는 거고요. 알았죠? 근데 만약에 같지 않았을 때 내가 찾고자 하는 값과 중간값하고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처럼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4고 중간값이 5다. 그래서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더 작다. 이랬을 때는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중간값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중간값도 아니라 그랬고, 그러면 중간값 이후에는 없단 얘기잖아요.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중간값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중간값 이후에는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검색할 범위를 줄여나가는 거예요. 어디? 중간값 이후는 없으니까 어디로? 중간값보다 하나 적었던데 여기. 그래서 다음에 검색 범위를 이렇게 해서 줄여나가는 거죠. 중간값도 아니라고 그랬고 중간값 이후는 없다고 그랬고, 그래서 로우는 시작 위치는 그대로 두고 하이 마지막 위치만 여기였던 것을 중간값 이전으로 이렇게 옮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중간값보다 작은 경우는 하이 값을 옮겨줘요. 어디로? 중간값보다 하나 적은 곳으로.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범위 내에서, 새로운 범위라 그러면 이제 요만큼이죠. 여기 내에서 새로운 중간값을 또 계산을 해요. 어? 새로운 중간값. 그러면 새로운 중간값. 자, 이게 로우고 이게 하이죠. 그러니까 1과 3을 더해서, 자, 1과 3을 더해서 2로 나눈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여기가 중간 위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단계로는 이제 중간 위치 두 번째 값과 두 번째 값 요거하고 내가 찾고자 하는 값하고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해봤어요. 중간값, 내가 찾고자 하는 값. 그래서 비교했더니 서로 같아요? 다르죠? 자, 그래서 다르면서, 자, 이번에는 서로 다르면서 봤더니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은 4고 중간값은 2야. 그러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이번에는 더 큰 경우죠. 더 크죠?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은 4고 중간값은 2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더 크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또 위치를, 검색 범위를 변경하기 위해서 하이는 그대로 두고 로우 값, 시작 위치를 변경시켜줘요. 어디로? 중간값보다 하나 많은 곳으로. 시작 위치를 변경시켜줘요. 중간값보다 하나 많은 곳으로. 자, 왜 그러냐면 이거죠. 중간값이 여긴데, 자, 새로운 범위는 여기서 여기까지라 그랬어요. 중간값이 얘인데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얘보다 커. 이 2보다 크단 말이에요. 그러면 중간값을 포함을 해서 중간값도 아니라 그랬으니까 중간값 이전에는 없단 얘기잖아요. 또. 그죠? 그러니까 마지막 위치 여기는 그대로 두고 시작, 검색의 시작 위치를 옮겨주는 거예요. 어디로? 중간값보다 하나 많은 곳으로. 알겠어요? 알았죠? 자, 그렇게 해서 또 이제 새로운 검색 범위 내에서 새로운 중간값을 계산을 해요. 그러면 아까 전에 여기서 요만큼 중에서 중간값이 여기였고, 그 다음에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더 커서 중간값보다 하나 많은 곳으로 로우를 움직였으니까 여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작값도 3이고 끝나는 값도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둘로 나눠서 두 개를 더해서 2로 나누니까 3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간 위치가 세 번째 요거가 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비교해 봤더니 어때요? 이제 같네. 그러면 끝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바로 이진 검색이에요. 자, 이진 검색 정리를 다시 할게요. 기본적으로는, 자, 원리는 이래요. 전체 자료 중에서 중간에 위치한 자료와 비교를 한다 이거죠. 그래서 중간에 위치를 구하기 위해서 시작값과 로우를 더해서 2로 나누는 이 공식에 의해서 중간값을 구해요.
그래서 중간값하고 비교를 하는데 같다 그러면 그냥 바로 끝내는 거고요. 만약 같지 않을 때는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중간값보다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만약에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중간값보다 작다면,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이 중간값보다 작다면 중간값 이후에는 없다는 얘기니까 로우는 그대로 두고 하이를 옮겨줘요. 어디로? 중간값 이전으로. 그래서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중간값보다 이렇게 작다면 하이 값으로 옮겨줘요. 어디로? 중간값보다 하나 적은 곳으로. 알겠죠? 자, 반대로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중간값보다 크다. 그러면 중간값도 아니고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중간값보다 크다는 얘기는 중간값 이전에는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다음엔 찾아볼 필요가 없으니까 하이는 그대로 두고 로우 값, 시작값으로 움직여줘요. 어디로? 여기였던 것을 중간값보다 하나 많은 곳으로. 그래서 중간값보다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더 큰 경우는 시작값으로 옮겨줘요. 어디로? 중간값보다 하나 많은 곳으로. 알았어요? 자, 그래서 이진 검색은 자, 중간값 구하는 공식. 그 다음에 같지 않았을 때 중간값보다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적었을 때 처리하는 내용. 반대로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더 컸을 때 처리할 내용. 요거 세 가지를 알아두시면 돼요. 어때? 이해하시겠어요? 자, 이게 바로 이진 검색에서 검색하는 방법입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기출문제예요. 기출문제를 보니까 자, 제시된 그림은 오름차순으로 정렬된 데이터에서 이진검색, 이진검색이라고도 하고요. 다른 말로 하면 이분검색이라고도 해요. 이분검색 또는 이진검색이라고도 하고 그래요. 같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진검색 방식으로 특정 값을 찾는 순서도인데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이제 찾아서 마크하는 거죠. 자, 처리 조건을 보니까 K는 찾고자 하는 값을 의미를 하고요. 그 다음에 N은 전체 레코드 수 몇 개인지는 모르는데 n개라고 주어졌네요. 그 다음에 이제 L은 가장 작은 인덱스, 그러니까 시작 위치죠. 이게 시작 위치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H, high, 그 다음에 요거는 가장 큰 값, 요거는 끝값, 마지막 값, 그 위치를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M이라고 하는 것은 비교값을 찾기 위한 변수, 즉 중간값을 얘기해요. 내가 찾고자 하는 값하고 비교하는 것은 중간값이단 말이에요. 중간값. 이진 검색에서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KM이라고 하는 것은 n번째. 그러니까 여기서 M은 중간 위치고요. 중간 위치. 그 다음에 그 중간 위치에 있는 값이 KM이에요. 이게 이제 중간값이죠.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나눗셈의 결과 소수점 이하는 자동으로 절삭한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게 정수화해서 한다. 뭐 int 함수 이런 거 쓸 필요 없다. 이런 얘기죠. 됐죠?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실제 알고리즘을 보니까 이와 같이 주어졌어요. 뭐 비교적 간단해 보이긴 한데, 자, 요 내용을 통해서 앞에 우리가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을 가지고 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서치 시작을 해서, 자, K는 찾고자 하는 키값이에요. 그 다음에 N은 전체 레코드 수고, 그래서 가령 예를 들어서 내가 뭐 4를 찾고자 한다. 4를 찾고자 한다. 자, 그 다음에 N은 전체 레코드 수인데 여기처럼 뭐 7개라고 할까요? N이? 자, 그 다음에 1을 어디에다 넣고요. 그 다음에 뭐는 H에다 넣는데 H라고 하는 것은 자료의 마지막 위치, 끝값, 끝 위치. 그 다음에 1은 어디에다 넣는데 이 밑으로 내려와 보니까 L과 H를 더하고 있네요. 그러면 H는 여기 있고요. L을 더했다는 얘기는 L이 그 전에 뭔가로 언급이 되어 있어야 이렇게 그 밑에서 계산을 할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러면 이 L에 대한 처리가 들어갈 만한 곳이 여기는 H에 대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 근데 문제에서 처리 조건에서 L은 뭐라고 그랬어요? 시작 위치. H는 끝 위치. 그죠? 그러니까 1을 어떻게? 시작 위치를 의미를 하는 L에다가 1을 넣어준 거죠. 이렇게. 그러면 H에다가는 뭘 넣어요? 마지막 위치. 근데 마지막 위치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전체 자료의 개수가 n개라면, 이게 7개라면 마지막 위치가 7이 되는 거고, 전체 자료 개수가 10개라면 마지막 위치가 10이 되는 거고, 전체 자료 개수가 100개라면 마지막 위치가 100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선 딱 몇 개라고 주어지지 않고 그냥 n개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위치에다 뭘 넣는 거예요? n을 넣는 거예요. n. 마지막 위치. 이렇게. 그래서 l은 시작 위치를 나타내니까 거기에다 1을 넣고요. 그 다음에 h, 마지막 위치를 나타내는 이 변수에다는 n을, 자료의 개수, 마지막 위치 넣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내려와서 L과 H를 더해서 뭔가 나누고 있는데, 자, 이 부분이 뭐 하는 거예요? 중간 위치를 계산을 하는 거예요. 중간 위치. 그러면 이진 검색에서 중간 위치는 어떻게 계산한다고 그랬죠? 앞에서 시작 위치와 마지막 위치를 더해서 2로 나눈다 그랬죠? 그죠? 자, 여기는 이제 int를 썼지만 여기 문제에서는 특정상 이 나누기가 소수점을 절삭한다고 했으니까 int는 굳이 쓸 필요 없고, 이 문제에서는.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두 개를 더했을 때 홀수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런 경우는 이제 int를 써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나누기 자체가 소수점 이하를 절삭한다라고 문제에서 주어졌기 때문에 굳이 이걸 안 쓴 거고, 어쨌든 이게 없다라고 보면, 그러면 중간 위치는 어떻게 계산해요? 시작과 마지막을 더해서 2로 나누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시작과 마지막, 시작을 L, 마지막을 H라고 하니까 시작과 마지막을 더해서 뭘로 나눠요? 2로 나눠야죠. 그 값을 어디에다 넣어? 어디에다 넣어? 중간 위치를 기억하는 변수. 근데 여기서는 중간 위치를 기억하는 변수가 뭐냐면, 자, 여기는 요거는 문제에서 KM은 중간 위치 값이라 그랬고요. 자, 여기 보니까 H, 그 다음에 L 해서 시작 위치를 변경하고 할 때 M에다 이렇게 하나 더하고 하는 거 보니까 이 M이 중간 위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알겠죠? 자, 그래서 2번과 3번에 들어갈 내용은 각각, 자, 이 중간 위치를 기억하는 변수, 그 다음에 중간 위치를 계산하는 공식은 시작과 마지막을 더해서 2로 나눠주면 되더라 이거죠. 알겠죠? 자, 그 과정이고, 그 다음 밑으로 내려와서, 자, 그 다음에 내가 찾고자 하는 K와 이 KM이라고 하는 것은 중간 위치 값, 가령 여기에서 중간 위치가 5다. 그러니까 5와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4다. 그러면 서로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비교를 해서 만약에 같다면 found에서 끝나는 거고요. 찾았다 이거죠. 그런데 같지 않은 경우는 이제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작을 수도 있고 또는 중간 위치의 값이 작을 수도 있고 그러죠. 둘 중에 하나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처럼 중간 위치의 값은 5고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4였어. 그럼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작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작으니까 이쪽으로 오는 거죠. 그러면 이쪽으로 올 때는 H를 변경하네요. 그러니까 자, 중간 위치 값이 5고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4였어. 그래서 봤더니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작네? 그러면 중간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얘도 아니고 중간 위치 이후에는 없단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시작 위치는 그대로 두고 뭐를 옮겨줘야 돼? 마지막 위치 값을 어디로? 중간 위치보다 하나 적은 것으로 옮겨줘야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 5번에 들어갈 내용은 뭐예요? 중간 위치 M보다 하나 적은 것으로 마지막 위치를 변경해줘라 이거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1이 내려오는 경우는 이제 중간 위치의 값이 더 작은 경우. 응? 그러면 중간 위치의 값이 더 작다면, 응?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더 크다면 이 중간 이전에는 없다는 얘기잖아요, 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마지막 값은 그대로 두고 시작 위치를 변경해 줘야지. 어디로? 중간 값도 아니고 중간 이전에는 없다고 했으니까 중간 값보다 하나 많은 곳으로. 그래서 시작 위치 L을 바꿔주는 거죠. 어디로? 중간 값보다 하나 많은 곳으로. 어때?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이진 검색에서는요, 여기 중간값 계산하는 거 요거랑, 그 다음에 중간값과 같지 않았을 때 중간값보다 내가 찾고자 하는 것이 작았을 때 처리하는 방법, 중간값이 작았을 때 처리하는 방법, 자, 요거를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그렇게 해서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까지? 이 시작 위치와 마지막 값이 서로 같을 때까지 반복을 해요. 아까도 그랬죠? 시작 위치가 아까 예제를 들어서 볼 때 시작 위치가 L이었고 마지막 위치가 3이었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렇게 서로 같을 때까지는 수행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거나 같으면 반복을 하는 거예요. 작거나 같으면. 그런데 시작 위치가 마지막 위치보다 더 커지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즉 시작 위치가 마지막 위치하고 이렇게 교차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는 찾는 값이 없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그때는 unfound에서 찾는 값이 없다라고 하고 종료를 해주면 돼요. 자, 찾는 값이 없다라고 하는 거. 자, 요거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똑같은 예제를 가지고 이번에는 내가 3을 찾아본다고 할게요. 3. 3이 여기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3을 찾는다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아까처럼 일단 먼저 뭐를 해야 돼요? 중간값을 먼저 구해야 돼요. 중간 위치를. 그래서 중간 위치를 계산을 해보니까 이 위치를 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자, 1과 7을 더해서 2로 나눈 거죠. 그래서 1과 7을 더해서 2로 나누니까 4가 됐어요. 그러니까 네 번째하고 비교를 해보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같냐? 그래서 같지 않죠? 그래서 일단 네 번째하고 비교를 해서 서로 같지 않더라 이거죠. 자, 그러면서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중간값보다 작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가 움직여? 중간값 이후에는 없다는 얘기니까 하위가 움직여요. 하위가 어디로? 중간값보다 하나 적은 곳으로. 여기보다 하나 적은 곳 여기로. 됐죠? 자, 그래서 또 새로운 중간 위치를 계산을 해요. 그러면 이제 1과 3을 더해서 1과 3. 여기서 3, 뭐 1, 이것은 이 위치를 나타낸 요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해서 2로 나누니까 2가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두 번째, 여기가 중간 위치다, 이거 중간값이다 이거죠. 그래서 또 서로를 비교를 해보는 거죠. 서로를. 그래서 두 번째 값과 내가 찾고자 하는 것 비교했더니 서로 같아요? 틀리죠? 그래서 틀리더라 이거죠. 그러면서 이번에는 어떻게 됐어요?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더 크죠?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은 3이고 중간 위치는 이거. 그러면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중간 위치보다 크다는 얘기는 중간 값도 아니고 중간 위치는 이전에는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럴 때는 뭐가 움직여? 시작 위치가 옮겨지더라 이거죠. 어디로? 중간 값보다 하나 많은 곳으로. 됐죠? 됐어요? 자, 그러면 아까 범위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했는데 중간값도 아니고 중간값도 하나 많은 곳으로 가니까 똑같이 시작값과 마지막 값이 같아지게 되면서 또 새로운 위치를 계산하니까 3이 됐어요. 그러니까 세 번째 값하고 비교해봐라 이거죠. 됐죠? 자, 그리고 나서 그래서 세 번째하고 비교했더니 어때요? 같냐 이거죠. 같아요? 같아요? 다르죠? 자, 다르면서 어떻게 됐어요? 다르면서 다르면서 서로 다르면서 내가 찾고자 하는 값보다 중간값이 더 크죠? 그러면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저 작으니까 중간값 이후에는 없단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뭐가 움직여야 한다 그랬어요? 하이 값이 움직여야죠. 어디로? 중간값보다 하나 적은 곳으로. 자, 그러면 그 전에 이게 로우고 이게 하이였는데 이번에 하이를 중간값보다 하나 적은 곳으로 옮겨지니까 얘가 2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2가 되잖아요. 로우는 얼만데? 로우는 자, 여기를 하면서 로우는 3이 되고 하이는 2가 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로우 값이 더 커져 버렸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교차돼서 반대로 로우 값이 더 커지는 경우는 찾는 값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다 이거죠. 알겠죠? 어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자, 그래서 로우와 h 시작값과 마지막 값이 작거나 같을 때까지는 수행을 하지만 만약에 시작값하고 마지막 값하고 비교해서 만약 시작값이 더 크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찾는 값이 없다. 이 얘기예요. 응? 찾는 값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더라 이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진 검색을 이용을 해서 자료를 검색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자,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값을 계산하는 방법, 그 다음에 중간값하고 내가 찾고자 하는 값하고 비교했을 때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적었을 때, 적은 경우 대처하는 방법, 처리 방법, 반대로 중간값보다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더 컸을 때 처리하는 방법, 이것들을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해서 마치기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